안녕하세요. GOODTV 시청자 여러분. 저는 백석대학교 실천신학대학원 원장으로 섬기며 봉담중앙교회 당회장인 이선 목사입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로 5절 말씀을 통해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4절에 보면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가인보다 아벨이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아벨을 거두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서 형제인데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같은 제사를 드렸지만 어떻게 심느냐에 따라서 그 예물에 대하여 거두게 하시기도 하고 그러시지 않게도 한다고 하는 말씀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되고 그 하나님 앞에서 복 있는 인생을 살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째, 하나님을 위해 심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창세기 4장 20절로 24절에 가인의 후손의 말씀이 나옵니다. 큰형 야벨은 축산업 시조이고 둘째 유발은 예술가 시조이며 막내 두발가인은 공업계통 사업의 시조라고 쓰여 있습니다. 축산업을 통하여 큰 재물을 얻어 인생을 활기차게 살고 예술가로서 명성과 아름다움이 있는 인생을 살았으며 공업계통의 사업을 통해 부귀 영화를 누리는 삼형제를 보게 됩니다. 이들을 오늘날로 표현하면 사업가요, 전문 예술가요, 모든 영역에서 성공의 인생을 걸어간 사회에서 덕망과 명예를 누리고 산 멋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장인 히브리서 11장에 가서 보면 가인 후손에 대한 칭찬이나 하나님께서 무엇을 인정해주고 상급을 주셨다는 내용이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런데 아벨 계통의 후손이었던 에녹은 창세기 5장 21절로 24절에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가 살았던 내용을 하나님이 인정하고 복주시는 내용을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다음과 같이 증명해 줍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셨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가인의 후손들도 창세기 4장에서 열심히 살았고, 그리고 에녹도 창세기 5장에서 열심히 살았는데 어느 가문의 사람들은 하나님 인정치 아니하고 아벨 계통인 에녹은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대접하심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살며 무엇을 위해 심고 살았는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나의 영화와 목적을 위해서 열심히 산 것도 아름답습니다마는 하나님을 위하여 믿음으로 심는 사람을 하나님이 인정해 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을 위해 심어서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렇다면 에녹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입니다. 에녹을 말하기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얻었다고 말했는데, 여기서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말은 헬라어로 유라레스테오라는 말인데 신약에 세 번 히브리서에만 나옵니다. 그 뜻을 살펴보면 만족하게 하다입니다. 즉 하나님을 만족하게 해드리려고 애를 쓰고 수고를 하고 그 일을 위하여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힘써 달려갔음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열심히 사는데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목표를 정하고 그 일을 위해서 힘쓰고 애쓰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